안녕하십니까. 해피하우스입니다. 11월 1주차 국선 해선 빅신호 현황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국내 선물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주 동영상에서 제가 제일 강조했던 부분은 선물은 선물 중심 두 개가 있다. 화면상에서 보면 노란 선 두 개가 있어요. 당연히 윗단을 지지하면 매수를 갈 것이고요. 아랫단을 이탈하면 하락을 하겠죠. 근데 이 구간을 보면 갭상을 하고 하얀 승부처 278.70 정도 되겠죠. 이걸 지지하고 흘러내렸다가 빅신호가 나오는 구간이 어디냐면 여기네요. 그쵸? 278.10부터 시작해가지고 전투지역 278.65까지 매수 0.65p 파동 나오는 걸 우리가 볼 수 있었습니다. 시장이 갭상승을 많이 했기 때문에 이거를 보조지표로 보면 색다르게 우리가 접근할 수 있다, 이런 말씀 드렸죠. 자, 10월 28일 날을 보면 선물 중심이 어디 있냐면 1, 2에 있어요. 그래서 아침에 빅신호가 나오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끊어 먹을 수 있는 거 282.40부터 여기까지 0.5p 우리가 수익을 낼 수 있는 구간이 한번 나왔고요. 또 보면 빅신호 아랫단이 얼마입니까? 여기죠. 그렇다면 여기서부터 보조지표가 다 매도로 바뀌었으니까 당연히 282.20부터 시작해서 아랫단 281.30까지 이렇게 해서 0.8% 우리가 수익을 낼 수 있는 구간이 왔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28일 파동 봤고요. <clears throat> 29일 파동 보겠습니다. 빅신호가 나온 구간. 자, 시장을 보면 별표 친 자리가 선물 중심입니다. 그쵸? 선물 중심이 있는데 아랫단이 빠지는 구간에서 빅신호가 나왔고요. 그래서 이 구간을 따지고 보면 278.65부터 시작해서 278.65부터 시작해가지고 파동의 한계치 어디까지입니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되겠죠? 이렇게 해서 1.25p 파동, 매도 파동 우리가 나오는 걸 볼 수 있었습니다. 그 다음에 10월 30일이네요. 자, 10월 30일은 빅신호가 없어요. 없는 대신에 뭐가 있냐면 승부처가 있어요. 어차피 단기, 중기, 장기가 매도라고 보면 우리가 매도를 들어갈 수 있는 자리는 승부처겠죠. 이 자리 되겠죠. 277.45 부근이겠죠. 그럼 거기서부터 우리가 파동을 계산을 하면 여기서 1파동, 2파동 이렇게 해서 결국에는 1.6p 파동 나오는 걸 우리가 볼 수 있었습니다. 10월 29일 파동이고요. 그 다음에 10월 30일 날 파동이네요. 날짜 계산 잘못했네요.
그 다음에 그 다음날 파동 보겠습니다. 10월 31일이네요. 자, 이날은 제가 항상 이야기하지만 선물 중심 위에서 주가가 노느냐, 선물 중심 아래에서 주가가 노느냐, 그게 시장의 방향을 결정하는 요소입니다. 따지고 보면 선물 중심이 여기 있죠. 이날은 매수장이에요. 그렇다면 매수를 하려면 어디서 해야 되느냐. 빅신호가 없으니까 승부처가 어디죠? 하향 승부처가 어디죠? 여기죠? 277.90 정도 될 겁니다. 그럼 이 구간에서 우리가 매수를 해서 진입을 했다고 가정을 하면 파동이 한계치 어디까지 갔습니까? 여기까지 갔습니까? 279. 여기까지 30까지. 그래서 결국에는 매수가 1.4% 파동 나오는 걸 볼 수 있었는데요. 이날은 갭상승이 너무 많아서 보조지표를 보면 되는데요. 보조지표 한번 볼게요. 자, 이날이네요. 자, 10월 30일인데요. 빅신호가 어디서 나왔냐면 여기서 나왔어요. 277.80 부근에 나왔는데 우리가 핸들링 할 수 있는 구간은 이 정도 되겠죠. 강중심 부근에 들어갔다고 가정을 하면 여기서부터 이 매수 신호를 추종한다면 1청, 2청, 3청 이렇게 되겠죠. 끝까지. 그래서 매수 1.2% 파동을 볼 수 있었고요. 다시 정차트로 넘어가겠습니다. 정차트에서 일단 오전장에는 매수를 줬는데요. 오후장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펙터클하게 움직였으니까. 자, 오후장에 보면 매도 신호가 나왔는데 우리가 배운 대로 한다면 이 구간이 되겠죠. 아랫단 빠지는 구간 276.70부터 시작해서 그 아랫단 276.10까지 요것도 0.6% 파동을 우리가 볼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다시 보조지표를 보면 10월 31일 날 오후 보면, 자, 보조지표는 틀리게 나왔죠. 오리지널로 나왔죠. 선물 중심 빠지는 구간, 선물 중심 아랫단 빠지는 구간에서 빅신호가 나왔고요. 여기서부터 1청, 2청 보겠습니다. 끝까지 갔죠. 결국에는 매도를 2% 파동 나오는 거 우리가 볼 수 있었습니다. 자, 그 다음날 보겠습니다. 11월 1일인데요. 자, 이날은 빅신호가 어딨나 잘 확인해 보시면 아침에 갭하락 했다가, 그쵸? 빅신호가 여기서 나왔어요. 빅신호가 여기서 나왔다고요. 근데 이날 흐름을 가만히 보면, 자, 선물 중심이 여기 하나 있고 여기 하나 있어요. 그러면 여기서 빅신호가 나왔다는 이야기는 뭡니까? 최소한 약중심이나 여기까지는 간다고 우리가 가정을 하고 시장을 보는 거죠. 그렇게 보면 흔들다가 결국에는 277.30, 다시 말해서 선물 중심 자리죠. 이 구간부터 시작해서 끝까지 갔다. 278.80까지 갔다. 그래서 매수가 1.5p 파동이 나왔다. 이렇게 목격할 수 있었습니다. 제가 강조 드리고 싶은 것은 뭐냐면 국내 선물은 우리가 이야기하는 강중심, 약중심도 중요한데 그보다 중요한 게 선물 중심이다. 그래서 그 선물 중심을 우리가 잘 활용하면 보조 차트, 정차트 잘 활용하면 큰 수익을 얻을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이어서 해외 선물 빅신호 현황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잠깐만 쉬었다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해피하우스입니다. 전 시간에 이어서 11월 1주차 해외 선물 빅신호 현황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금주는 보니까 한 총 15번 빅신호가 나왔어요. 오일, 나스닥, 골드, 엔화 네 종목에 축소해서 보면 특히 이번 주는 그 FOMC 영향으로 시장이 중간중간에 큰 변동성이 나왔습니다. 10월 31일 오일 매도 100tick 파동 보겠습니다. 제가 강조하는 거는 중심선 파동, 중심선에서 빅신호가 나오고요. 우리가 눈으로 보고 들어갈 수 있는 자리는 하중 54.75 부근에서 1차청 54.33, 그리고 더 빠지는 것은 뭐 더 빠졌지. 결국에는 더 빠지는 거는 뭐 운도 있고요. 근데 보유자의 영역입니다. 100tick이 매도가 됐지만 최소한 여기서 한 박스 정도는 우리가 챙겨 먹을 수가 있다. 그래도 그게 40tick 정도가 된다. 근데 이 신호가 나왔을 때 우리가 54.75 부근에 들어간다는 게 그 현재 당시에는요 추격 같고 그러기 때문에 대부분 쭈삣쭈삣하고 못 들어가는데요. 그런 생각 없이요. 중심이 깨지면 시장이 휘청휘청거리면서 흔들린다라는 생각을 갖고 들이대야지 이 파동을 진국으로 먹을 수 있습니다. 10월 31일 오일 매도 100tick 파동 받고요. 자, 31일 날은요, 아침 일찍 빅신호가 매수가 됐죠. 빅신호가 나와서 중심이 뭐 55.07 부근이네요. 그래서 우리가 들어갈 수 있는 자리는 이 부분 되겠죠. 55.31부터 시작해서 짧지만 고점 중심까지 못 갔고요. 55.56 정도 한 30tick 파동 나왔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뭐냐면 빅신호는 파동을 따라가는 건데요. 우리가 원하는 목표치가 55.56, 55.9점 중심이니까 64 정도 되는데 못 갔다는 이야기는요, 힘이 없다는 생각을 할 줄 알아야 됩니다. 시장은 파동이 나오면 목표치를 가야 되는데 힘이 없다, 그런 생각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게 나중에는 매도로 뒤집어진다, 뒤집어질 가능성이 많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파동 보겠습니다. 5일 매도 80tick 파동입니다. 10월 31일 날 이것도 보면 다 중심선, 여기서는 이제 상중이죠. 상중, 여기가 55.58 부근에서 빅신호가 나오고요. 중기, 장기는 매도니까 아무래도 매도세가 세겠죠. 그래서 중심 무너지는 구간 55. 뭐 여기 되겠네요. 26 구간, 요 구간에 우리가 진입했다고 가정을 해도, 그쵸? 여기서부터 한 박스, 그쵸? 한 박스 나왔고, 최소한 한 박스에서 한 박스 반을 먹자 그랬는데 결국에는 두 박스까지 갔네요. 80tick 파동을 받습니다. 중심선 이탈하면서 빠지는 파동이었고요. 다음 파동 보겠습니다. 자, 5일 매도 50tick 파동인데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중심이 무너지면서 빅신호가 나왔고요. 우리가 들어갈 수 있는 자리는 약중심 55.18 부근 이 근처에 들어갈 수 있겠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한 박스, 여기에 50tick 파동 되겠습니다. 더 빠지는 건 모르겠다. 좀 더 빠졌네요. 더 undershooting이 나왔지만 최소한 50tick 정도는 수익을 낼 수 있는 구간이 왔다. 그러니까 빅신호가 나오면 끝까지 물고 늘어져야 된다. 드리고 싶은 말씀입니다. 자, 그 다음에 나스닥 매도 120tick 파동인데요. 자, 엄밀히 따지면은요, 저기 빅신호가 나올 구간은 뭐 이렇게 따지고 보면 아직 빅신호를 도달을 못했어요. 그렇죠? 도달하는 한 8077인데 도달을 못했고, 중심선 찍으면서 빠졌죠. 그럼 우리가 이거를 handling 할 수 있는 구간은 뭐냐면 단기, 중기, 장기가 매도이니까 당연히 아, 중심에서 하중이 밀리면 빠지겠구나. 이 근처에 따라잡아야 되는데 아까도 말씀드린 대로 여러분들이 못하는 게 따라잡는 걸 못해요. 따라잡는 걸. 이게 따라잡으면 물린다는 생각이 지배적이다 보니까 추격하고 달리는 말에 초입에 편승하는 거하고는 약간 개념이 틀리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10월 30일도 중심선 돌파 못하고 매도 120tick 파동이 나왔습니다.
자, 이번 파동 보겠습니다. 이거는 뭐냐면 <clears throat> 새벽 파동이죠. 얘는 중심선보다 바닥에서 돌면서 하중 돌파하면서 신호가 단기, 중기, 장기 도는 구간이니까 8068.16 부근이 아마 우리가 진입할 수 있는 구간인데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렇게 놓고 보면 빅신호가 나온 구간을 이렇게 놓고 보면 쌍봉 자리이기 때문에 겁이 나요. 솔직한 얘기로 겁이 납니다. 그런데 이렇게 동시다발적으로 나왔을 때는 손절가를 걸더라도 한번 들이대는 것 필요합니다. 결국에는 이게 중심선 돌파하고 약중심 돌파하고 강중심 돌파하고 끝까지 갔죠. 140틱 파동이죠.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이런 보조지표를 활용하면서 보면 조금 심리적으로 안정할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어쨌거나 10월 31일 날 나스닥 140틱 파동이 나왔습니다. 자, 이번 파동 보겠습니다. 요거는 나스닥 매도 100틱 파동인데요. 자, 이런 것들은 쉬운 파동이에요. 빅신호 나오고 중심선 이탈, 단기, 중기, 장기만 돌면 돼. 장기 돌자마자 따라가야죠. 여기까지 100틱, 딱 100틱입니다. 뭐 더 가든 말든. 이런 것들도 순발력이죠. 순발력. 신호가 나오면 그 부근에, 이런 부분에서 신호가 나왔을 때는 바람감 빠지기 때문에 정교하게 타점을 잡는 거는 솔직한 얘기로 불가능해요. 그 언저리, 예를 들어서 8088에 안 잡히면 이 언저리 뭐 8084, 85에도 일단 들이대고 보는 거예요. 여기서 8088, 8088 대놓고 안 잡혔네 하는 거는 조금 매매하는 사람의 입장에서는 그건 아니다 싶습니다. 그 다음 보겠습니다. 자, 나스닥 매수 100틱 파동입니다. 이것도 보면 나스닥은 자주 써먹는 기법 중에 하나가 전일 새벽 4시 50분에 빅신호가 나오면 그 다음날 중심선 돌파하면서 이 빅신호 연장으로 간다. 그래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100틱 파동이 나왔어요. 그쵸? 초저녁에 더 가는 거는 모르겠다. 예, 아주 이거는 공식적으로 가는 것들입니다. 그 다음 나스닥 매도 80틱 파동인데요. <clears throat> 이런 날도 좀 괴롭습니다. 어려워요. 왜냐하면 그 대신 우리가 여기서 빅신호가 나왔고요. 이 강중심을 못 들었기 때문에 매수보다는 매도가 강하다. 그러면 빅신호가 나온 구간이 이 구간이기 때문에 여기서 이렇게 짧게 청산하는 방법이 있겠습니다. <clears throat> 11월 1일 날 나스닥 매도 80tick 파동 받고요. 자, 이거는 이제 엔화인데요. 제가 그런 말씀 드렸죠. 골드가 빠지면 엔화도 빠지고 골드가 오르면 엔화도 오른다. 그런 말씀 많이 드렸습니다. 자, 이날도 보면 빅신호가 나왔는데 강중심, 약중심을 돌파 못하면서 이 동글뱅이 차린자에서 빅신호가 나왔고요. 얘는 <clears throat> 중기, 장기가 매도기 때문에 여기 잠깐 휩쓸어 줬어도요. 얘는 매도죠. 매도죠. 이게 순식간에 빠지는 거예요. 그럼 여기서 따라갔어도요. 이것도 마찬가지. 여기 따라가는 순간이 어떻게 보면 바닥 같다 생각, 추격이라고 생각하면 안 돼요. 여기서도 보면 얘는 파동이 나오는 거구나 라고 생각을 해야 됩니다. 여기서 9218부터 여기까지 뭐 40tick 큰 파동은 아니지만 단기간에 밑으로 더 빠졌네요. 지하 2층까지 빠지는 파동 나왔습니다. <clears throat> 10월 28일 날 8시에 나왔죠. 자, 골드도 볼까요? 10월 28일 날 똑같은 시간대에 나왔습니다. 똑같죠, 차트가. 다시 볼까요? 얘네들은 거의 같이 가요. 중심 돌파 못하면서 엔화 매도. 맞죠? 골드 중심 돌파 못하면서 10월 28일 날 8시부터 빠지기 시작했어요. 단기, 뭐 장기, 중기 다 돌았으니까. 그러면 벌써 우리가 이 구간에 들이대야 돼. 이 구간에. 추격이든 말든 들이대고 보는 겁니다. 빅신호는. 그리고 나서 파동을 보면 한 박스, 두 박스. 요새는 골드가 5일 나스닥보다 파동이 더 세요. 세 박스 정도 빠진 것 같은데 하여튼 90tick 정도 매도 파동이 나오는 걸 볼 수 있었습니다. <clears throat> 자, 이거는 이제 골드 매수 파동인데요. 골드도 보면 새벽에 어찌됐든 간에 새벽에 빅신호가 나와 있죠. 그러면 제가 말씀드릴 거는 그 빅신호 매수가 맞는지 안 맞는지는 확인하는 구간은 뭐냐면 현재 골드가 중심을 지지하는구나. 그러면 얘는 맞다. 그러면 들이댈 수 있는 자리는 뭐 1497 이 정도 되겠죠. 여기 들이댔는데 잠깐 빠졌다고 손절한다? 아, 그건 아닌 것 같아요. 추세가 살아있기 때문에 마음고생을 하든지 뭐 더 잡든지 하여튼 여기서는 손절하면 안 된다. 왜? 단기, 중기, 장기가 다 매수로 살아있으니까 좀 버텨봐야 된다. 그러면서 보면 끝까지 갔죠? 끝까지 갔습니다. 끝까지. 여기서 보면 이 파동이 여기서부터 한 박스, 두 박스, 세 박스, 90tick 거의 100tick 이상 파동이 나오는 걸 우리가 볼 수 있었습니다. 그쵸? 여기까지 지상 4층까지 갔네요. 골드 매수 90tick 파동 우리가 볼 수 있었습니다. <clears throat> 자, 골드가 매수니까 당연히 엔화도 매수겠죠. 엔화도 자, 10월 31일 날 어떻게 갔냐면 시작하자마자 딱 중심선이 아니고 빅신호가 상중이죠. 여기 9210 근처에서 나와서 빠바방 여기서 벌써 한 박스가 나온 거예요. 그쵸? 한 박스가 나오고 뭐 더 가는지 안 가는지 모르겠지만 더 갔겠죠. 큰 그림으로 보면 여기서 한 박스, 두 박스, 세 박스, 뭐 네 박스까지 갔는데 대충 파동으로 계산하면 우리가 청산할 구간을 보면 한 70tick 정도는 수익을 낼 수 있는 구간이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이번에는 항생인데요. 항생도 보면 자, 이런 파동은 좀 쉬웠습니다. 10월 31일 날 항생은 장중에 빅신호를 돌파해서 가는 파동들이 잘 안 나와요. 뭐냐면 이게 미국장 시작하면서 나와서 그 파동의 연장으로 그 다음날 나오는 경우가 많은데, 하여튼 빅신호가 중심선 근처 26734 근처에서 나와서요. 자, 장기가 도는 구간이 어디죠? 여기죠? 그럼 요 구간에서는 뭐 추격이 됐든 뭐 따라잡든 뭔가를 하여튼 내가 빅신호를 추종한다면 들고 가야 돼요. 물리더라도. 그리고 나서 26788까지 여기서부터 한 박스. 그쵸? 항생은 끼가 많아서요. 한번 파동이 나오면 상상 초월이에요. 180tick. 이런 파동들이 나오면 일주일 내내 뭐 아니 한 달 수익이죠. 엄밀히 따지면 180tick 파동이면은 한 달 수익입니다. 그러니까 기다렸다가 뭐 허접한 자리에 들어가서 고생하고 돈 뜯기고 하는 것보다 정확한 자리에 들어가서 한 방에 수익을 챙기게 낫겠다 싶습니다. 자, 11월 1일이네요. 오늘인데요. 오늘도 보면 매수가 250tick 파동 나왔어요. 자, 이거 보면 <clears throat> 10시 반에 시작했는데요.
자, 빅신호가 중심선에 나왔다. 특히 빅신호가 조금 더 믿을만한가 하는 그 원칙은 빅신호가 중심선 근처에서 나오는 파동은 진짜다. 거의 99.9%다. 뭐 그런 말씀을 드렸죠. 중심선이 지금 따지고 보면 이 근처겠죠. 26862 근처고요. 선침해도 되겠지만 중기, 장기가 돌고 단기가 도는 구간이 상중. 제가 그랬죠. 매수로 가는 파동 중에는 뭐 여러 가지가 있는데 보통 중심 돌파해서 가는 파동과 상중심 돌파해서 가는 파동. 그럼 26922부터 시작해서 한 박스 또 갔나요? 두 박스까지 갔, 끝까지 갔죠? 어떻게 됐든 갔습니다. 더 갔나요? 거기까지 간 것 같은데 우리가 여기서 250틱 파동을 먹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이 구간에서 빅신호가 나오고 나서 이 상중심 26922 근처에서 어떻게 들이대서 추격을 하든 저점을 하든 이 근처에 들이대 가지고 27,000포인트 근처까지 갖고 들고 가서 수익을 청산하는 게 가장 관건인데, 대부분 항생을 싫어하는 사람들은 많이 흔들려서 싫어하고요. 쫄리니까. 근데 쫄리는 만큼 또 수익도 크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요새 국선에 대한 이야기도 하는데요. 항생이 무서우면 국선을 대응하면 되는 것이고요. 국선이 지루하면 항생을 대응하면 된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11월 1주차 이번 주도 큰 변동성이 많이 나왔는데요. 총 15번의 빅신호가 나왔는데 과연 나는 15번 중에 몇 번의 빅신호에 진입을 해서 수익을 챙겼는지 한번 생각해 볼 수도 있습니다. 대부분 빅신호 자리는 겁도 나는 것 같고요. 내가 추격하는 것 같기도 하고 하지만 파동을 이해하면 거기가 파동의 저점일 가능성이 많다. 그런 말씀 드렸죠. 이번 주 하여튼 1주차 빅신호 현황에 대해서 모두 말씀드렸습니다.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